여러분, 욕실 슬리퍼 때문에 건강까지 해치고 계신다는 거 혹시 알고 계셨나요? 슬리퍼에 무슨 건강이야? 싶으시죠? 그런데요, 매일 욕실에서 발을 씻고 그 젖은 슬리퍼를 그냥 두면 그 안에서 곰팡이와 세균이 자라납니다. 눈에 안 보이니까 괜찮다고 생각하기 쉬운데 그게 바로 냄새, 무좀, 발톱 곰팡이의 원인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돈 한 푼 안 들이고 집에 있는 재료로 슬리퍼를 새 것처럼 되살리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누구나 따라할 수 있고 준비물도 아주 간단합니다. 먼저 많은 분들이 슬리퍼를 그냥 물로 헹구기만 하세요. 매일 물에 젖는데 뭐 따로 닦을 필요 있나? 이렇게 생각하시죠. 그런데 그게 제일 위험한 습관이에요. 물이 묻은 채로 그냥 두면 슬리퍼 안쪽에 습기가 그대로 남습니다. 그리고 그 습기 속에서 곰팡이가 쑥쑥 자라죠. 특히 욕실은 햇빛이 잘 안 드니까 곰팡이 입장에서는 천국이에요. 또 어떤 분들은 락스를 쓰시더라고요. 락스가 제일 강하잖아. 이걸로 한 번에 없애버려야지. 그런데 그건 절대 비추천입니다. 락스 냄새는 호흡기에도 안 좋고 피부에 닿으면 따갑고 붉게 될 수도 있어요. 특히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피부가 예민하기 때문에 더 위험합니다. 이럴 땐 과탄산소다가 최고입니다. 요즘 세탁할 때 쓰는 그 하얀 가루 있죠? 그게 바로 과탄산소다예요. 마트나 다이소에서도 천 원이면 살 수 있고 무해하면서도 곰팡이 제거에 아주 강합니다. 이걸로 어떻게 하느냐? 먼저 따뜻한 물을 대야에 받아요. 그리고 과탄산소다를 한 스푼 넣습니다. 너무 많이 넣을 필요 없어요. 물 한 대야 기준으로 밥숟가락 한 스푼이면 충분합니다. 그 다음 슬리퍼를 담가서 삼십 분 정도 놔두세요. 이때 거품이 막 올라오는데 그게 산소 거품이에요. 이 거품이 곰팡이 속 유기물을 녹여서 슬리퍼 표면을 깨끗하게 만들어줍니다. 락스보다 훨씬 순하고 흰색 슬리퍼라면 표백 효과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깨끗하고 뽀얗게 변해요. 나는 슬리퍼가 좀 오래돼서 까맣게 변했는데 이런 경우엔 담그는 것만으론 부족합니다. 이럴 땐 솔을 이용해 문질러야 해요. 집에 칫솔 하나 남는 거 있으시죠? 그걸로 충분합니다. 과탄산소다 물에 불린 슬리퍼를 꺼내서 솔로 꼼꼼히 문질러 주세요. 특히 밑창 그리고 발바닥 닿는 부분. 여긴 땀, 각질, 비누 찌꺼기가 한데 엉켜 있어서 세균이 제일 좋아하는 자리입니다. 너무 세게 문지르지 마시고요. 짧게 여러 번 부드럽게. 이게 훨씬 효과적이에요. 마치 빨래판에서 천천히 비벼주는 느낌으로요. 문질러서 깨끗하게 됐다면 이제 깨끗한 물로 충분히 헹궈주세요. 이 단계가 아주 중요합니다.
과탄산소다가 남으면 다음날 슬리퍼를 신을 때 가루가 발에 묻을 수 있어요. 그래서 흐르는 물로 두 번에서 세 번은 헹궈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 말리세요. 햇볕에 말릴 수 있다면 더 좋아요. 만약 욕실 안에서 말려야 한다면 선풍기를 틀거나 창문을 열어서 습기가 빠지게 해주세요. 이제 슬리퍼는 깨끗해졌죠. 하지만 여기서 끝내면 안 됩니다. 곰팡이는 다시 생깁니다. 그래서 재발 방지가 핵심이에요. 가장 쉬운 방법이 뭐냐면 발을 씻을 때 풋샴푸를 사용하는 거예요. 요즘 약국이나 마트에서 풋샴푸 많이 팔죠. 비누 대신 그걸로 발을 씻으면 땀과 각질이 줄고 냄새도 덜 나요. 이걸로 슬리퍼도 같이 살짝 닦아주면 곰팡이 포자까지 싹 제거됩니다. 그렇게 하면 한 달은 거뜬히 깨끗하게 유지돼요. 여러분, 욕실 슬리퍼를 그냥 방치하는 건 신발 속에 곰팡이 키우는 거랑 똑같습니다. 매일 그걸 밟고 다니는데 그 곰팡이가 발에 닿으면 피부염, 무좀, 냄새가 생기는 거예요. 어떤 분은 이렇게 말하시더라고요. 나는 슬리퍼 맨날 물에 젖는데 그게 뭐가 문제야? 그런데 그 물이 마르지 않고 계속 젖어 있으면 그게 바로 곰팡이 밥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습도 조절이 정말 중요합니다. 욕실 환풍기, 선풍기, 창문 열기. 이 세 가지만 꾸준히 해도 곰팡이 발생률이 절반 이하로 줄어요. 제가 아는 한 어르신은요, 욕실 슬리퍼가 늘 미끄럽고 냄새가 나서 새 걸 계속 사셨대요. 일 년에 세 번이나 바꾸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제가 알려드린 이 방법으로 한번 청소하시더니 어머, 슬리퍼가 새로 산 것 같아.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 뒤로는 한 번도 곰팡이가 안 생겼대요. 지금은 육 개월째 같은 슬리퍼 쓰고 계세요. 이건 정말 생활 습관의 차이입니다. 돈 한 푼 안 들이고 청결과 건강을 다 지킬 수 있어요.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도 우리 집 슬리퍼 곰팡이 있을까? 궁금하신 분 많을 겁니다. 그럼 지금 바로 욕실에 가서 한번 보세요. 밑창이 누렇게 됐거나 까만 점이 있으면 그건 곰팡이입니다. 오늘 바로 과탄산소다로 청소하세요. 이거 한 번만 실천해도 냄새, 곰팡이, 미끄러움 전부 사라집니다. 다음 날 아침 욕실에 들어가면 발밑이 뽀송뽀송하고 기분까지 상쾌해질 거예요. 여러분, 깨끗한 욕실 슬리퍼 하나가 우리 가족의 건강을 지켜줍니다. 발 건강이 좋아야 혈액순환도 잘 되고 하루 기분도 달라집니다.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기억하세요. 과탄산소다, 솔, 풋샴푸. 이 세 가지면 충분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주변 친구나 가족에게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다른 사람의 건강을 지켜줄 수도 있습니다. 오늘 바로 실천하면 곰팡이 없는 욕실 효과. 작은 습관이 여러분의 삶의 질을 크게 바꿉니다.